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지 기쁨의 언덕으로를 말씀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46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편인데요. 할렐루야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는 여호와를 찬송하라라는 의미이죠. 본래 할렐루야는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감사하고 환호할 때 쓰인 단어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영혼 깊은 곳에서 여호와를 찬양하고 또 찬양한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생전에 그리고 평생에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겠다고 또 그 결연한 의지를 고백하고 있죠. 지금도 찬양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찬양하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고 또 찬양하며 마치겠다는 거죠. 때로는 감사할 이유와 찬양할 이유가 상대적인 것처럼 우리 삶에 느껴질 때가 있죠. 오늘 하루를 살면서 과연 어떤 감사할 이유를 얼마나 주실까 하는 기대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찬양할 만큼 기뻐할 일들이 얼마나 어떤 통로로 주어질까 하는 마음도 생길 수 있고요. 그 마음도 부분적으로 참 귀한 마음이고 또 하나님을 기대하는 믿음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감사할 이유, 찬양할 이유가 이제 앞으로 나타나게 될 그 경우에 대해 전제를 붙이지 않고 있어요. 그 순서가 정반대죠. 하나님께서 이미 감사의 이유, 찬양의 이유, 또 소망의 이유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지금도 찬양하고 영원히 찬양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5절에서 복 있는 사람의 두 가지 조건에 대해 말하는데요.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고 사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어요. 여러 도움이 될 만한 것들 중에 하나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소망을 둘 만한 사람들 중에 하나님께도 소망을 두며 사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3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살면서 마음이 상하고 낙심되고 살 소망이 약해지거나 아예 잃어버리는 때를 경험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도움이 될 줄 알고 기대했던 사람이나 의지하던 것에서 실망을 경험할 때이고, 또 소망을 두고 있던 사람이나 상황에서 더 이상 소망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발견할 때이죠. 그러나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삶의 기반을 얻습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루를 시작하고 삶을 이어가는 사람은 그 소망의 빛 가운데서 이제 만나게 되는 모든 일들을 다시 보고 해석하고 맞아들이게 되는 힘이 생깁니다. 어떤 일이 되어지는 모양을 보고 감사할 만한가 찬송할 만한가 하는 이유를 삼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소망으로 두고 있는 일 때문에 감사와 찬양에 충분한 이유를 먼저 채비한 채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매일 아침 하나님을 소망으로 두는 일을 마음에서 놓치면 감사와 기쁨으로 사는 것은 어렵게 되죠. 내 마음 나도 몰라 라는 말처럼 상황 따라 형편 따라 마음이 불평했다 감사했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하나님으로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삼고 삶을 대하고 매일을 시작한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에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축복하고 있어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이 소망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 기쁨과 평강이 확보되고 넘쳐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성령께서 하루 종일 하나님으로 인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복 중에 복이고 우리가 단단히 붙들어야 될 능력 중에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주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며 흔들리지 않는 소망이심을 굳게 붙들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그 소망의 빛 안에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일들을 맞이하게 하시고 기쁨과 평강으로 채워주옵소서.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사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